그러다 보니까 요즘 기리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다 보면은 뭔가 한 가지 느껴질 겁니다. 올해 초랑 확실히 다르죠? 올해 초는 약간 선변적으로 이 주식이 괜찮은 것 같다, 이 섹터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런데 지금은 뭐 나오는 족족 다 괜찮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저 증시는 여전히 따뜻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란 쪽에서 약간의 노이즈가 나타나지만 강세장의 특징이겠죠. 그렇게 강하게 반응하고 있지 않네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일단은 재미있는 한국 증시, 재미없는 미국 증시에 대해서 살짝 보도록 할게요. 자, 요즘 미국 증시 투자는 진짜로 큰 재미를 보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지수 상승률을 대략적으로 봤을 때 독일, 홍콩이 일 등에서 이 등, 그리고 한국 코스피가 올해 이십 퍼센트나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 등, 다음으로 코스닥이 십 퍼센트 정도 올라서 오 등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반면 미국은 올해 그냥 보합권에서 머무르고 있어서 확실히 큰 차이가 나고 있고요. 거기에 환율도 고점 대비 십 퍼센트나 하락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그냥 뭐 지수에 투자했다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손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도 있다는 거. 일단 아직까지도 미국은 불패야, 미장 불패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저도 아 그래도 내가 아무리 이렇게 생각해도 그래도 미국은 그만큼 이제 또 이름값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드는데요. 하지만 한 가지 데이터로 봤을 때는 충분히 미국이 앞으로 삼 년 이상 다른 국가 대비 언더퍼폼, 그러니까 다른 애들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데 미국은 한 오 퍼센트 오르고 마는 그 정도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 반면 국장, 중국장 등이 크게 오르는 대세장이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하죠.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바로 왼쪽에 있는 요 차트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검은색이 미국이고요. 나머지가 미국을 제외한 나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미국이 올라갈 때는 다른 애들은 대부분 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그 반면 미국이 빠질 때는 다른 애들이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서 어, 지금 이제 검은색이 많이 올라온 상태고, 이제 파란색, 빨간색 등은 밑에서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게 크로스가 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게 바로 십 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주기가 돌거든요. 그래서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천 년 전에는 오른쪽으로 기어가는 박스피였다가 이천이 년부터 미치도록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코스피가 대충 한 육백? 한 이 정도 육백이라고 볼 수 있는데, 육백에서 천팔백까지 세 배나 올라버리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때부터는 또 지옥 같은 박스피를 겪고 있다가 지금이 다시 올라갈 확률이 있지 않겠냐. 물론 예전처럼 세 배까지는 어렵지만 그래도 코스피 삼천, 사천 최소한 정고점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저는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럼에도 미국도 당연히 기회는 있을 것 같습니다. 증시가 좋고 나쁨은 내 계좌가 좋을 확률을 나타내는 거지, 고수는 어, 증시 탓 조금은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벌 사람은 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미국에서는 어떤 걸 투자해야 벌 수 있는지 전문가의 이야기 살짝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스증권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는 관세 불확실성이 현재 사라지고 있으며 연준 금리 인하 결국은 나타날 겁니다. 그때가 되면은 기회가 있을 것으로 분석을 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소비재, 로봇, 에너지, 비투비 소프트웨어, 사이버 보안, 반도체, 우주방산 이 섹터를 관심있게 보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니까 미국 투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네이버가 폭등한 이유는, 자, 네카오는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주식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오른다고 매도하면 안 되겠죠. 정부 에이아이 산업 기대감도 있으며 금리 인하 수혜 기대감도 분명 가지고 있다는 거 우리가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네이버가 이때까지 카카오한테 좀 많이 밀려서 네이버 주주분들은 조금은 아쉽고 카카오 주주분들은 그만큼 기뻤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네이버 한 번에 그 울분을 토해냈습니다. 장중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 자, 그렇다면 네이버가 급등한 이유가 뭐냐? 사실 별다른 건 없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거랑 다 똑같죠. 그런데 이번 주 초 하정우 네이버 퓨처 에이아이 센터장이 초대 에이아이 미래 기획수석에 임명되었다는 소식이 나타나면서 그 영향이 오늘까지 이어지는 모습이네요. 자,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도 나와 있고요. 카카오만 이번 정부 수혜줄 줄 알았는데 네이버도 못지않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면서 주가가 크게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왼쪽을 보면은 네이버, 야, 이거 주봉인데요. 너무 많이 올랐다. 이젠 팔아야 되겠다. 요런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하지만 월봉을 보시면은 아직도 바닥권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말했다시피 떨어진 거에 반 정도는 충분히 올라갈 힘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 카카오 같은 경우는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요 정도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뭐 단번에 도착하는 건 아니겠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출렁 또 분명 있을 테니까 그때그때 잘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엠에스시아이도 이제는 계속 관심을 가져보자. 저 불장의 특징이 뭘까요? 바로 호재에 민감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르는 주식은 계속 오른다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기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다 보면은 뭔가 한 가지 느껴질 겁니다. 올해 초랑 확실히 다르죠. 올해 초는 약간 선변적으로 이 주식이 괜찮은 것 같다, 이 섹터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런데 지금은 뭐 나오는 족족 다 괜찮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심플합니다. 그만큼 장이 좋다 보니까 오를 섹터가 정말 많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엠에스시아이 편입을 잘 봐야 된다는 얘기를 충분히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 일단 엠에스시아이 편입이라는 건 매우 심플한데요. 엠에스시아이 편입을 쉽게 설명하면은 그냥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나라를 살 때 우리가 이제 미국 주식 아무것도 모르면 그냥 나스닥 사거나 에스앤피 오백 사거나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랑 마찬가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은 이 엠에스시아이에 어떤 기업이 편입되는지 그거를 보고 그냥 매수, 바스켓 매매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외국인의 패시브 자금이 들어가게 되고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 편입되려면 결국 시가총액이 높아져야 되고, 시가총액이 높아진다는 게 뭔 소리죠? 맞습니다. 최근 분위기가 좋았다는 거죠. 주가가 올랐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무슨 장이라고요? 호재에 민감한 장. 그만큼 올랐던 애들이 더 오를 가능성이 안 그래도 높은 장인데 엠에스시아이 편입 기대감까지 붙어버리면은 어 이거 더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는 얘기를 충분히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업들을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편입되는 기대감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 뭔가 봤더니 엘아이지넥스원, 두산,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 에이치디현대미포, 현대건설이 편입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확률은 아직까지는 조금 낮지만 카카오페이, 한화, 효성중공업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 기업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르는 놈이 더 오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엘아이지넥스원 주봉 보면은 차트 살벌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현대건설, 두산 주봉입니다. 차트 살벌하죠. 야, 이거 더 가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한화랑 카카오페이를 봐도 이런 식으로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팔월달에 편입이 나타날 텐데 그때까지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 칠만 오천 원. 야, 드디어 목표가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목표가는 딱히 오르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도 증권가들의 러브콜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케이비증권은 에스엠알의 최대 수혜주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 라고 평가를 했는데요. 목표가를 무려 칠만 오천 원으로 상향 조정. 그렇다면 지금 원전 상황이 어떤가? 일단 미국은 앞으로 원전을 열 개나 신규 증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부터는 체코 원전이 실적으로 잡히기 시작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또한 앞으로 국내 원전 두 개 더 짓고요. 폴란드, 체코의 추가 수주까지 기대가 된다고 하네요. 조정을 받으면 매수 기회일지 꼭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르고 나서 후회하면 안 되겠죠. 다음입니다. 지금까지는 좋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하지만 부정적인 이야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는 좀 반대 의견인데요. 하나투자증권은 코스피가 삼천을 넘을 수 있긴 하겠지만 넘으면은 차익 실현의 기회다라고 언급을 하고 올해 코스피 밴드를 이천오백에서 삼천 사이로 제시를 했습니다. 충분히 이천오백까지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증시를 좀 안 좋게 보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상승 이유가 바로 유동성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유동성 때문에 올랐다는 거는 실제로 기업들의 실적은 크게 바뀐 게 없는데 사실 우리도 이건 알고 있죠. 하지만 최근 새로운 정부, 외국인 매수 등이 나타나며 개인 투자자가 포모를 느끼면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것이다. 그리고 이거는 뭐 우리가 코로나 때 많이 봤죠. 유동성으로 올라간 거는 결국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결국 다 빠지는 모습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코스피도 충분히 삼천 위에서는 조금은 이제 차익 실현해보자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주가가 올라오면서 포도 어느덧 십 점 칠 배까지 올라온 상황이라고 하는데 아직 금리가 많이 낮아지지 않은 상황에서 여기서 더 오르면은 퍼 십일이 넘거든요. 그거는 좀 고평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유동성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앞으로 유동성이 계속 늘어난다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직도 저는 끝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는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이천팔백, 이천칠백오십 이 정도까지는 조정을 충분히 줄 수 있겠지만 결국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강세장에서는 이때까지 우리가 주식이 오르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진짜 호실적 서프라이즈를 내야 오르죠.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그냥 바닥만 지났다 이런 얘기만 나와도 오르는 그런 장이 나타날 겁니다. 그만큼 시장에 돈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구석구석 돈이 들어가면서 아마도 장기 상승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네요. 다음입니다. 하이닉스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 어제 하이닉스는 신고가를 냈었습니다. 신고가를 낸 기업은 그만큼 매우 매우 매력적인 주식이라는 증거인데요. 대신증권은 한번 잡은 에이아이 제품 리더십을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라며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도 마찬가지로 하이닉스가 끌고 갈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삼전 주주는 야 그래도 작년에는 못했지만 올해는 하지 않겠나 이러한 희망을 가지고 있었고, 닉스 주주는 야 그래도 이제 삼전이 좀 따라오면은 파이 뺏기겠지 그런 생각이 나타나다 보니까 닉스는 한동안 쉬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그런데 아직도 삼전이 뭔가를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 닉스는 또다시 신고가를 쓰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대신증권이 봤을 때는 아직도 닉스가 더 할 수 있다, 삼전이 따라오기는 조금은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요즘 완성차가 좋은데요. 자, 요즘 완성차가 어느 정도 바닥을 찍고 올라왔다고 합니다. 차가 안 팔리는데 그래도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이죠. 증시가 그만큼 좋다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외국인 매수세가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완성차가 오른 이유가 뭔가 관세 우려가 컸던 섹터인데요. 하지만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었다고 하며 주주 환원, 안정적인 실적 등이 외국인들의 관심을 끌면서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자, 다만 저는 아직까지도 조금 더 오른쪽으로 기어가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마도 연말쯤 그때까지 이제 이십만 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 라인에서 버티고 있다면은 그때는 이제 슬슬 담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간 좀 더 가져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비올 공개 매수합니다. 진짜 피부 미용 관련주는 너무너무 섹터 자체가 좋나 봅니다. 다들 인수하려고 자진상폐를 하는 모습이죠. 좋은 회사 나눠 먹기 싫은가 봅니다. 브이아이지 파트너스가 자진상폐를 한다고 하고요. 만 이천오백 원에 공개 매수를 한다고 하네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원래 주가의 십 퍼센트 정도 위라서 조금은 낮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이렇게 진행한다고 하고요. 만약에 비올이 없어지면 진짜 피부 미용 관련주는 많이들 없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이시스 메디칼도 작년에 상폐를 했었고, 그리고 다른 기업들도 뭐 누가 인수하니 많이 이런 얘기가 나타나고 있죠. 그만큼 돈 잘 버는 이제 국밥 같은 섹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입니다. 지금 증시는 큰 반응은 보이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이란은 계속 으르렁거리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계속 실시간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거 보실 때는 다른 소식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지금까지 나온 소식만 보자면은 일단 미국이 직접 이란을 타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란에서는 호르무즈 해협 전면 봉쇄 카드를 꺼내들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변수겠죠. 이제 최악의 상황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